근심을 하면서 오지 않나. 온 세상 담당한 어린 양은 죄 많은 자 불러서 구원하네. 이 세상이 즐기는 재물로는 내 근심과 고초를 못 얻으며 저 천국에 갈 길을 못 얻으며 저 천국에 갈 길을 못 찾으리. 내 아버지 주시는 생명 양식 다 배불리 먹고서 영생하라. 고든 버리고 주께 오면 그 한없는 자비를 힘입으리. 아멘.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회개하는 능력을 그대는 자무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행동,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예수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모든 죄에
다시 올 때 그 삼 절입니다. 영접할 예복이 인 그대 몸은 거룩한 곳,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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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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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능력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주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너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전 예배 드리게 하시고 식사 후에 이렇게 또한 오후 찬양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찬양을 드리고 또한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깨달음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마지막 시간을 살아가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청지기로서의 그 본을 배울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이십오 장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태국에 들어갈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으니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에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아, 이십일 절까지 어, 읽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오늘 우리가 귀한 깨달음과 그리고 오늘 말씀의 그 주제를 보게 되면 달란트 비유인데, 이 달란트 비유는 보통 이 칭찬받는 청지기의 그 자세 오늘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특별히 이 시간 칭찬받는 청지기의 그 자세는 무엇인가, 특징은 무엇인가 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먼저 말씀의 깊이를 깨닫기 전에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을 보게 되면 우리 기독교인들의 그 신앙 가장 중요한 주제가 있죠. 그것은 뭐냐면 재림신앙입니다. 종말론적 그 신앙인데 그것을 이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에 보면 그것을 잘 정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시간, 바로 그때라는 것이죠. 그때가 되면이라는 그 우리가 그 주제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특별히 종말론적 신앙의 그 본질, 그것은 무엇인가라는 것인데, 하나님의 시간 그때라는 것은 도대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가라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겠다, 승천하시면서 다시 오시겠다라는 그 말씀에 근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메시아 신앙과도 연결이 되어지게 되는 거죠. 즉 오늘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신다라는 겁니다. 주님이 반드시 다시 오시는데 오실 때는 무슨 일이 있냐면 바로 심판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모두가 동일하게 이 심판대에 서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주님 앞에 심판을 의식하며 준비하는 삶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것이 바로 종말론적 신앙관의 이 핵심이 되게 되는 겁니다. 오늘도 말씀에 보게 되면 이 모든 사람들이 이 동일하진 않지만, 이 동일하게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진 않지만 이 달란트를 우리 골고루 맡겨 주셨다라는 그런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크든 작든 누구에게나 달란트를 맡겨 주시는데, 오늘 본문의 비유를 보게 되면 주인이 여행 가면서 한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 그리고 다른 두 사람에게는 각각 두 달란트와 한 달란트를 맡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그런데 주인이 다시 왔을 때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받은 사람에게만 주인이 칭찬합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합니다. 그리고 한 달란트 받은 사람에게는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이렇게 아, 이 책망하시는 것을 보게 되지요.
이 장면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청지기로서 어떠한 이 의식이 필요한가, 어떠한 자세가 필요한가, 오늘 우리도 동일하게 이 마지막 그때에 주님 앞에 섰을 때 오늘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심판받을 것인가 라는 것이죠. 심판이라는 것이 무조건 나쁜 의미는 아닙니다. 심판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판결하시는 것이다, 계산하는 것이죠. 계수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칭찬받는 그 종으로서 우리가 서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이 두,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그리고 한 달란트의 그 청지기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귀한 것을 깨닫게 됩니다. 간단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청지기 의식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이 청지기 의식이라는 것은 이 달란트를 누구한테 받았다는 거죠? 달란트를 준 주체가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주인이죠. 오늘 우리에게서 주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된 겁니다. 오늘 우리가 받은 그 달란트는 누구에게 부여받았느냐라는 겁니다. 즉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 구조로 보면 그렇다라는 거죠. 우리 주님께서 다, 당회라는 그러한 도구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귀한 직분을 주셨다. 이런 의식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주인에게 받은 그 의식, 즉 많든 적든 이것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이다 라고 인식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아, 여러분들 귀를 열고 잘 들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종입니까? 종이 아닙니까? 아, 이 종이라는 말이 맞는 거기도 하고 틀린 거기도 하다라는 거죠. 즉 자칫 이 종 의식이 아, 노예 의식으로 이 나아가게 되면 문제는 심각해지는 것이다 라는 거죠. 즉 종보다는 아, 우리가 이제 그 맡겨진 직분의 입장으로 봐서는 청지기라고 하는 것이 옳지 않겠느냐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즉 하나님 앞에 내가 죄인됨, 하나님께 속한 사람, 이 종된 의식, 이런 표현으로 나는 종입니다, 종입니다 그러는데 이 종이라는 이 표현이 이 노예랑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바로 이 주체의식이 사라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청지기로서 우리는 보통 기도할 때 이 종으로, 하나님의 종으로 세워주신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이거보다는 더 의미가 있는 것은 청지기다라는 거죠. 청지기에 맡겨주신 것은 그 청지기에게 자율권을 주셨다 라고 보습니다. 자율권이죠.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제 창조하실 때 당신의 모양과 형상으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당신의 모양과 형상은 무엇이냐면 오늘 우리에게 생각을 주셨죠. 그리고 반응하게 하십니다. 이것은 바로 자율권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사사기에 보게 되면 자기의 소견대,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라는 이런 표현을 합니다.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 이것은 양 갈래로 갈라지죠. 우리가 판단했을 때 이 길이 옳다고 그러면 이 길로 가는 것이죠.
이 길이 옳다 그러면 이 길로 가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그 길이 하나님의 길이냐 우상의 길이냐라는 겁니다. 당시 사사시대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우상의 길을 옳은 길로 선택하고 갔단 말이죠. 그래서 그들은 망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나의 소견이 하나님의 길이 옳은 길이라고 판단이 되어지면 그 길은 바로 축복의 길이다라는 겁니다. 즉 소견이라는 것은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되는데, 이 소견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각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 생각을 우리 인간만이 누릴 수 있는 그 특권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생각이 어느 방향으로 하냐, 우리가 보게 되면 이야기하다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신앙생활하다 보면 내 주장이 있고 내 의견이 있는데 그것이 때로는 옳은 길로 착각할 때가 있다라는 거죠. 이것이 좀 더 발전하게 되면 자기 고집, 아집으로 이렇게 변질되는 경우들이 많은데, 바로 이 생각, 소견, 이것을 오늘 우리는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라는 거니, 우리는 청지기 의식이 필요하다. 종된 의식이 아니라 노예 근성이 아니라, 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에서 하실 때 하나님께서 광야 사십 년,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시간 관계상 그 부분 언급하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광야 사십 년을 허락하신 것은 무엇이냐면 노예 근성을 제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자율권이라는 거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애굽의 지배를 받으면서 시키는 대로 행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자유민으로서 출애굽시키시고 그리고 가나안 땅에 정착시키셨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너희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라 이거죠. 근데 그 소견이 어느 방향으로 갔어야 되냐면 하나님을 섬기는 방향으로 갔어야 옳은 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그 길을 가지 아니하고 패역한 세대에 그 길을 간 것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청지기입니다. 어떤 길을 가시겠습니까? 이런 질문입니다. 마지막 때 주님께서 계수하시는데 오늘 우리는 어떠한 사람으로 서 있을 것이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그 능력, 오늘 우리는 십 분 잘 활용해서 착하고 충성된 종의 모습으로 가야 되지 않겠느냐, 이 말씀을 이 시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청지기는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한 달란트의 차이는 뭐냐면 바로 최선의 문제였다는 거예요. 최선의 문제. 이 한 달란트가 지금 어, 책망받은 거 뭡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이 책망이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이 책망이라는 거죠. 아, 이게 제가 이제 정확하게 제가 이제 이해를 했는지 어떨지 모르겠는데, 어, 요즘 이제 그 인터넷 보면 이제 너튜브 뭐 이런 거 많이 하지 않습니까? 보통 이제 목사님들도 그렇고 이제 사모님들도 그렇고 자기 일상을 이렇게 찍어서 올리는 아, 그런 것을 많이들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걸 굉장히 쑥스러워하는 사람이라 절대로 그걸 하질 않는데, 저는 에스엔에스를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예전에 아, 이제 뭐라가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 저는 안 하, 제 정보는 인터넷에 떠 있지도 않습니다. 하지를 않으니까. 근데 요즘 이제 많이들 하잖아요. 어떤 이제 개척교회 사모님 이야기, 저도 이제 사모한테 들었는데 그 사모님 이야기를 언뜻 들으면서 굉장히 감동이 되는 게 뭐냐면, 그 총각 전도사랑 결혼을 했어요. 근데 그 총각 전도사님이 어떤 교회를 섬기고 있었냐면 시골교회 노인 한 분 나오는 교회를 섬기고 있었어요. 근데 그걸 알고도 결혼을 합니다. 해서 이제, 이제 목사님하고 사모님이 이제 일을 하시잖아요. 하시는데 한 명이에요, 한 명. 상상이 갑니까? 한 명이에요. 근데 그 전도사님이 어찌나 열심으로 목회 사역을 했는지 중간 다 빼먹고 빼먹고 요즘 얼마 모이냐면 서른세 명이 모인다 그럽니다. 그 한 명이. 그러니까 몇 배가 불어난 거예요? 서른세 배가 불어난 거잖아요. 서른세 명이라는데 서른세 배 아닙니까? 네, 서른세 배죠. 수학 잘해야 돼요. <laughs> 서른세 배가 불어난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 그냥 우리 인간적인 관점 보면 뭐 한 명이나 서른세 명이나 뭐 그게 그거 아니냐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런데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게 되면 그분은 칭찬받는 종이고 청지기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바로 그런 부분이라는. 근데 그분은 무슨 의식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께 나에게 맡겨준 일은 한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영혼이 또 다른 영혼을 불러오게 되고 또 다른 영혼을 불러오게 되고 뭐 그 과정을 제가 생략하면 그렇다는 거죠. 그 전도사님은 정말 열심을 다해서 사역을 한 겁니다. 그 사역 가운데 서른세 배의 놀라운 축복이죠. 이것은 제가 저도 이제 그 옛날에 미자립교회에서 사역을 해봐서 알겠지만 아는데 대형교회 못지않는 그 놀라운 그 축복, 그 만족감, 성취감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전도사님에게는 지금 이제 목사님 되셨겠죠. 지금은 그분은 이런 부분이라는 거죠. 지금 한 달란트가 지금 달란트가 많냐 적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가운데 지금 내가 열심히 했느냐 안 했느냐. 분명 말씀하고 있죠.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내가 알았느냐. 심지 않은 데서 거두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그리고 해치지 않은 곳에는 모으지 않겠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종은 바로 심지 않은 데서 거둘 것으로 주님께서 거둘 것이다 착각을 한 거죠. 지금 오늘 우리가 지금 얼마만큼 최선을 다하고 있느냐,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깊이 묵상을 해야 되는. 절대로 우리는 노예 근성 갖지 말고 주체의식, 청지기 의식, 더 나아가서 주인의식을 가지고 교회를 섬기며 함께하는 그러한 성도의 청지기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로 뭐냐면 기회를 놓치지 말라라는 겁니다. 이 계수의 날이 주님의 재림의 날은 그때 그 시간을 우리는 모릅니다. 어느 누구도 모르죠. 그런데 그 시간은 반드시 온다라는 거예요. 그 시간은. 그래서 그 기회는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기회다라는 겁니다. 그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말라. 그 앞에 보게 되면 이 슬기로운 다섯 처녀 이야기가 나오죠. 이런 부분들이 나옵니다. 지혜로운 처녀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기회를 우리가 붙잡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그 가운데 우리는 능력을 공급받고 그 일을 최선을 다할 때 그 자리에, 순종의 자리입니다. 헌신의 자리죠. 그 자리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달란트의 비유를 통해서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이 시간 깨닫게 하시고 다짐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이 때를 살아가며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는 오늘 우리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가 되었을 때 반드시 풍성한 열매를 맺는 줄로 믿습니다. 이 가운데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칭찬받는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 청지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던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